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본산 제품에 부과하던 상호 관세를 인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3일 일본 정부는 미국이 일본산 자동차에 부과하던 25%의 관세를 12.5%로 절반 인하하는 데 합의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밝힌 상호 관세 인하 발표의 일환으로 일본 측은 기존 적용돼 왔던 2.5%의 기본 관세를 포함해 총 15% 수준으로 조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 관계자는 자동차 관세가 핵심이었으며 그 목표를 상당 부분 달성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이날 오전 총리 관저에서 기자들과 만나 국익을 걸고 전력을 다해 협상해왔다며 이번 합의가 일본과 미국의 협력적 제조업, 고용 창출에 기여할 것이라고 평가해왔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과의 향후 협의 가능성에 대해 필요에 따라 통화나 회담을 고려할 것이라며 구체적 대응은 합의 내용을 정밀히 분석한 뒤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협상은 특히 지난 20일 참의원 선거 참패 이후 이시바 총리의 정치적 입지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미국 워싱턴을 직접 방문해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가진 아카자와 료세이 경제재생상은 협상 직후 자신의 X 계정에 임무를 완수했다. 모든 관계자에게 진심으로 감사한다고 밝혔습니다.